괴상한 바람. 이번에도 버프 터지길 간절히 바라면서, 어머머, 예, 간절히 바라면서 제발 터져라 터져라 하면서 긁어봤는데 과연, 오케이, 터졌어요.
잡아 잡아 다 잡을 거야. PVP는 네가 전문가 전문가.
정말 오늘 제가 타임스로 win 나왔어요? 진짜요? 정말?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제 저도 정말 <laughs> 타임승이 안 나왔거든요. 잠깐만요. 지금 토중모 뭘로 잡지? 자, 지금 진흙폭탄 이거 무조건 그냥 아쿠아테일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쿠아테일로 가고. 아, 토중몬. 토중몬이 아마 깜짝배기 쓰는 걸로 기억하는데, 깜짝배기 맞죠? 맞겠지? 그냥 한번 맞아볼게요. 아, 예, 깜짝배기 맞다. 오케이. 깜짝배기 한번 맞아줘도 괜찮은 것 같고. 아, 근데 토중몬. 이판, 오케이, 쉴드가 지금 두 개 빠졌고, 저 토중몬에다가, 야, 해골몽 꺼내기도 그렇고, 동미러 꺼내기도 그렇거든요. 동미러 꺼낼게요. 제가 쉴드가 그래도 두 개가 있으니까, 동미러로 가겠습니다. 깜짝배기 그냥 쉴드 두 개 쓰면서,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좋은 선택은 아닌 것 같긴 한데. 사이코 쇼크. 사이코 쇼크 나오면서 지금, 잠깐만요. 상대방이 근데 교체를 통해서 동미를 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되면 저의 해골몽이 활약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고요. 지금, 네, 이거는 괴상한 바람으로 한번 버프 노리면서, 운영을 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네, 괴상한 바람 섹스 문질러서 날려보고, 오케이, 버프 터졌어요. 버프 터졌고, 자, 이렇게 되면은, 혹시 모르니까 쉴드 칠게요. 헤비본버, 오케이. 쉴드 한번 치고, 자, 이거 버프 한 번만 더 터지면 완전 이거 게임, 해골몽으로 게임 그냥 끝낼 수도 있을 거란 생각이 들거든요. 우리 해골몽 버프 한 번 더 터지라 이렇게 기도하면서, 아, 버프 한 번 더 터지지는 않았습니다. 한 번 더 터지지는 않았고요. 오케이, 평타 마무리. 아, 평타 마무리는 안 됐습니다. 평타 마무리는 안 됐고, 아, 헤비본버 맞으면은 어떻게 되지? 살아남나? 이 정도 피해도. 아, 사이코 쇼크예요. 사이코 쇼크. 자, 남은 포켓몬은 이제 아까 지금 토중몬이 그대로 다시 나올지. 아, 토중몬 나오자마자 지금 깜짝배기 시전을 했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제가 지금, 좀, 제 해골몽이, 그래도 버텼어요. 버텼고, 오케이.
SUNGJO 리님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아, 지금 이 타이밍에, 이거 괴상한 바람이 아니라 이 타이밍에는 딴 거 그 옆에 있는 걸 쓰는 게 좋았을 텐데, Oh my god, 지금, 이 옆에 야습, 야습, 아, 야습이 안 나왔어. 야습이 안 나왔고, 자, 야, 자, 사이코 쇼크 빨리 가야죠. 이 니트로 차지 한 방 맞으면은, 아, 이 정도 피는 그래도 니트로 차지 맞아도 한 번은 버틸 수 있는 에너지로 판단이 됩니다. 니트로 차지 날려올 텐데, 과연 맞고, 버텼어요. 버텼고, 자, 사이코, 원래 공격 무조건 100% 올라가죠. 사이코 쇼크 쓰면 저 정도면 마무리하지 않을까 싶은데, 마무리 되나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 마무리가 안 됐어. 근데 평타 마무리, 됐어요. 자, 바로 입장을 했고요. 미꾸리. 상방 주주. 아, 주주. 잘 모르겠어요. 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주주가. 나 진흙폭탄 그냥 바로 쓰겠습니다. 진흙폭탄 바로 쓰고, 주주가 기술을 뭐 쓰는지 좀 잘 기억이 안 나요. 상대방 쉴드 쓰셨고요. 근데 미꾸리로 그냥 지금 밀어붙여도 굳이 제가 선교체 할 필요는 없어 보이긴 하거든요, 지금. 얼다바람, 오케이. 그냥, 아, 너무 꽤 아픈데요? <laughs> 잠깐만. 얼다바람. 아하, 지금 어떻게 할지 지금 고민이 되는데, 이거 쉴드 한 번을 아쿠아테일 눌렀습니다. 진흙폭탄 기다리다가 그냥 죽을 것 같아서 아쿠아테일 지금 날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 정도면 잘 모르겠다. 아, 진짜 모르겠는데요. 자, 얼다바람 같은 경우에는 동미러가 맞아도 되니까 동미러를 먼저 꺼내놓고, 오케이, 지금 상대방 간도 커요. 지금 해골몽 앞에서 교체를 통해서 동미러를 꺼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제가 유리하게 됐고요. 이렇게 되면 제가 유리해졌고요. 처음 이거 사이코 쇼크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쉴드 쓰면서 가겠습니다. 최대한 피가 많은 상태에서 버프가 터질 수 있도록 유도를 할 거고요. 괴상한 바람 이번에도 버프 터지길 간절히 바라면서, 어머머, 네, 간절히 바라면서 제발 터져라 터져라 하면서 긁어봤는데 과연, 오케이, 터졌어요. 괴상한 바람 버프가 또 터지면서 <laughs> 이번 거는 좀 맞아도 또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번부터는 쉴드 이제 하나는 킵을 해두고 나머지 포켓몬 하나를 아직 모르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쉴드 아끼면서 이제부터 맞아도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 아파요, 안 아파. <laughs> 아, 이렇게 되면은 왠지 이번 판도 또 이길 것 같은데, 자, 그러면은 오케이, 효과가 굉장히 딱 뜨면서 자, 저거는 이제 평타 마무리로 이렇게 갈 거고, 이제 이 정도 남은 피해서는 뭐 버프 노리지 말고 그냥 보지도 않고 뭐가 나오든 간에 그냥 야습. 아, 주주 얼다바람이거든요. 얼다바람 맞아볼게요 일단. 그래도 버프가 한번 터졌으니까 오케이, 버텼고요. 야습으로 갑니다. 아, 공격력이 다시 너프 다운됐죠. 아, 지금 주주 야습으로 마무리 됐습니다. 상대방 남은 포켓몬은 이제 하나고요. 양쪽 다 서로 쉴드 하나입니다. 눈꼬마예요, 눈꼬마. 자, <laughs> 눈꼬마 나왔는데 뭐 이거는 뭐 <laughs> 질 수 없는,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눈꼬마 기술 뭔지 몰라서 한번 맞아볼게요. 어떤 건지 한번 맞아. 오, 섀도볼. 오, 다음부터는 절대 맞으면 안 될 것 같고요. 눈꼬마가 <laughs> 섀도볼 쓰는구나. 그 얼음 귀신의 눈여아, 얼음 귀신의 자식이어서 그런지 섀도볼을 쓰는구나. 다음부터는 절대 맞지 말고. 사이코쇼크 이거에 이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해가지고 3승을 챙겨가고, 바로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번에 섀도볼 날라온다 하더라도 쉴드 있으니까 안전빵이었고, 아, 괜찮습니다. 진짜 바로 루기아, 그것도 이로치 루기아 나왔으면 좋겠는데, 과연? 아, 어우, 그래, 아, 진짜 아까 그거는 승부를 가늠할 수 없는 그런, 아, 지금 소미안이 나왔어요. 아, 소미안이 선두에 나오면은, 아, 진짜 이게 미꾸리로 너무 빡센 것 같아요. 아, 이게 어떡하지? 잠깐 풀묶기 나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그냥 이때쯤 되면 이제 풀묶기 나올 것 같거든요. 그냥 동미러 들어가겠습니다. 아, 미꾸리 피 엄청 많이 깎였다. 지금 뭐죠? 스컹뿡인데, 헤비본버로 갈게요. 헤비본버로 가고, 상대방이 쉴드를 쓰면서 하는지도 좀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쉴드를 안 쓰셨어요. <laughs> 자, 이렇게 되면은, 상대방이 아무리 <laughs> 역상성, 저의 동미러, 아, 그래도 동미러가 피가 좀 많이 깎긴 했는데, 역상성 만난 것 치고는 지금 굉장히 우리 동미러가 잘 씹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래서 동미러가 1위, 리틀컵 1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당연히, 이거 당연히 질 거라 생각했는데, 자, 이거 동미러 무조건 미러샷이니까 이거 잘하면 살아남을 수도 있을 거란 생각에 쉴드 안 써봤는데, 오케이, 살아남았고요. 헤비봄버 가겠습니다. 자, 이 정도 EP에, 아, 미로, 아, 헤비봄버가 안 나왔어요. 자, 여기서 이제 해골몽 들어가고요. 아, 잠깐, 이렇게 되면은 소미안 잡을 게 없구나. 맞다, 소미안을 잊고 있었어요. 자, 미러샷.
처음에 일단 쉴드 쓰면서 체력 많을 때, 체력 많이 있을 때 제발 빨리 버프 터져라 이러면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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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프 터져주세요. 이게 근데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해골몽이고 미꾸리 있고 이걸 다 아는 상황인데 이걸 기억하고 계시면은 무조건 지금 소미야 바로 바꾸셔야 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바꾸기 전에 저는 버프가 터졌고요. 아싸, 이렇게 되면은 소미안도 씹어 먹을 수 있어요. 해골몽으로. 오케이, 좋습니다. 아, 소미야 조금 늦게 들어왔어요. 상대방 분 지금 조금 늦게 들어오셨고. 그래서 서로 쉴드 쓰고 하면은 제가 소미야 씹어 먹을 수 있고, 이거 쉴드 쓰면서 가겠습니다. 쉴드 쓰면서 가고, 저 정도면은 굳이 이거 야습을 쓰지 않고 괴상한 바람으로도 마무리할 수 있는 피고, 뭐 쉴드 쓰고 막는다 하시더라도 뭐 제가 버프 올리는 <laughs> 용도로서 하는 거니까 둘 중 뭐가 됐든 막으셔도 괜찮아요. 아, 버프 안 터지셨고, 아, 평타 <laughs> 마무리됐고, 쉴드 쓰고 저렇게 해가지고 하면 물론 평타 데미지 조금 더 주신 게 있긴 하지만 야습 갑니다. 야습 눌러졌나? 뭐가 눌러졌지? 오케이, 저 정도 에너지면은 이 버프 터진 상태에서 저 마자는 깨꼬닥 할 것 같습니다. 아, 깨꼬닥 됐고요. 아, 이렇게 또 2승 챙겨갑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미꾸리 나왔고요. 상대방 포켓몬 주주가 나왔는데, 일단 그대로 싸워볼게요. 주주가 지금 아까 제 기억이 맞다면 아쿠아테일하고 얼다바람 이렇게들 많이 쓰시는 것 같은데, 뭐 둘 중 뭐가 됐든 한 대는 맞을만 한 걸로 기억하거든요. 딱 한 대는. 한 대는 맞고 시작하겠습니다. 한 대 일단 맞아보고, 얼다바람. 그리고 요새 리틀컵 같은 경우에는 해방하는 게 좀 모래가 아깝기 때문에 저 얼다바람 확인했잖아요. 해방을 안 하고 쓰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거든요. 진흙폭탄 안 나올까봐 일단 아쿠아테일을 썼고요. 아쿠아테일이라도 한 번 더 차징 날리면서 미꾸리 할 만큼 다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쉴드 하나 빼고 저 정도 피 남기고 죽으면은 할 만큼 다 한 것 같고, 상대방이 얼다바람 차징 하나만 쓰는 분이실까봐 일단 동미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쿠아테일을 배우고 있으면 이렇게 되면은 게임이 또 힘들어질 수도 있겠지만, 과연, 아, 얼다바람 날라왔고요. 오케이, 괜찮습니다. 괜찮고. 또 얼다바람인가요? 왜 이렇게 빨리 차? 아까 모아놨었나? 어느 타이밍에 모았지? 일단 얼다바람 두 개 맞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동미로로 쉴드 안 쓰면서 이렇게 맞아주고 버티다가 어차피 지금 너프된 상태이기 때문에 바로 좀 교체 쉴드 한번 써주고 교체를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하필이면 저거 모노두라서. 오케이! 모노두가 근데 <laughs> 때마침 정말 타이밍 좋게 제가 해골몽 들어가서 울며 겨자 먹기로 모노두 앞에 해골몽 꺼낸 순간 때마침 상대방 분께서도 동미러를 해골몽 앞에 꺼내셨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은 쉴드 한번 쏘고 버프 터지길 기도하면서 이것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쉴드를 아예 안 쓸까도 고민했는데 버프 터지길 기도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버프 터져야 진짜 게임 편하게 하는데 제발 제발. 왜냐면 터졌어, 터졌어! 이 판 거의 뭐 이겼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laughs> 이 정도면은 뭐 한 대 맞죠? 예, 맞아요. 쿨하게 맞고. 오케이, 괜찮습니다. 괜찮고요. 저 정도 에너지면은 평타 마무리하기는 조금 오버한 것 같고, 야습으로 마무리 때려주고, 다음에 모노두 나오면은 이거 야습 한 번 더 꽂아주고 이제 동미로 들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또 승리를 챙겨갈 것 같고, 야습! 야습! 자, 악타입한테 어떻게 보면 이거는 역상성이긴 한데, 이 정도 피해서 야습 한번 꽂아주고 동미로로 교체를 들어가도록 할게요. 역상성이지만 버프가 터졌기 때문에 이렇게 좀 무시무시하게 들어갔고요. 상대방 나갔습니다. 바로 확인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들도 바로 질질 안 끄고 확인 다, 거기 3승 보상 눌러보시면 뭐 나오는지 알 수 있어요. 예, 3승 이렇게 눌러보면은, 예, 이렇게 지금 친절하게, 예, 나무킹 아짜모, 물짱이 방금 물짱이 났죠. 예, 민용, 무장조, 스라크, 가라르 파울이 아까 받았죠. 방금 물짱이 받았죠. 이 순서 들어가면은, 가라르 지그재그리 나오면 빙고겠다. 루기아가 맨 끝에 있네요. 맨 끝에 있고, 모두가 동일한 확률로 나온다면은 지금, 네, 8.12% 정도? 이 정도 될 것 같은데, 지금 7랭크에서 만날 수 있는 포켓몬이 너무 많은데요? 이거 한 세트 더 한다 해도 루기아 진짜 만날 수 있을까? 그러니까 10%도 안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모두 다 똑같이 이게 동일한 확률로 나온다면은, 예, 8.1%니까 <laughs> 예, 일단 네, 10%도 안 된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 그냥 자칼님 배틀하는 게 너무 재밌습니다. 아, 그래요? 한 세트 더 갈까요? 아, 지금 고민되는데 루기아 안 나오더라도 한 세트 더 가봐요. 어떡하죠? 거의 모레 20시간 정도 모아야 되는, 일반적인 기준에선 그 정도 모아야 되는 양이라 생각하고, 여러분들 시급으로 따지면 한 20만원의 가치가 들어갔다 생각하거든요. 아, 너무 아까워요. 저거, 비구슬은 제가 처음 봐가지고 뭘 써야 될지 모르겠다. 근데, 진흙폭탄도 반감이고, 아쿠아테일도 반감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짧은 아쿠아테일로 지금 쓰고 있고요. 얘는 처음 보는데요. 아예 이 리그에서 비구슬을. 그냥 짧은 걸로 아쿠아테일로 빨리빨리 가겠습니다. 먼저 교체하기는 조금 그렇긴 하거든요. 혹시나 뒤에 있는 포켓몬들 뭔지 모르기 때문에. 뭐야? 뭐야? 저는 여기서 이제 쉴드 한번 쓰면 될 것 같거든요. 차징 모으는데 되게 오래 걸리나? 거품광선. 거품광선 이렇게 오래 안 걸릴 텐데. 아, 공격이 떨어졌어요. 공격이 떨어졌고. 상대방 차징을 엄청 모아놨나요? 설마? 거품광선이 근데 이렇게 오래 걸리진 않았을 것 같은데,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떤 <laughs> 플레이를 하시는 건지 잘 모르겠고. 거품광선 맞았으니까 그냥 죽을게요. 그냥 죽고. 자, 저거 뭘로 잡지? 아, 동미로 갈게요. 애매할 때는 동미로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애매할 때는 동미로 가서, 예. 나머지 포켓몬 뭐지? 아, 디그다. 잠깐, 디그다 어차피, 저, 아, 이거 사이코 쉴드가 있기 때문에 일단 사이코 쇼크로 가겠습니다. 이거 무조건 땅 타입 기술 들어올 거기 때문에 쉴드를 쓰고요. 진흙폭탄. 사이코 쇼크를 한번 쓰고, 아, 디그다. 이거 한번 쓰고 해골몽으로 교체를 들어가는 게 선교체가 안 좋긴 하지만, 해골몽으로 교체를 들어가겠습니다. 그래도 해골몽은 <laughs> 상대방 왜 굳이 이런 선택을 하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괴상한 바람 버프 터지면 무조건 이기거든요. 근데 버프 안 터지면 조금 힘들 것 같긴 해요. 버프 터져, 제발 터져. 아, 안 터졌어요. 자, 안 터지면은 이거 헤비본버면은 이 게임 너무 힘들어지고요. 사이코 쇼크면 할만합니다. 오케이, 사이코 쇼크. 그래도 동미러가 해방하시느라 사탕이라든지 뭐가 좀 부족했는지 모르겠지만 해방을 안 하신 것 같아요. 헤비본버가 좀 더 유리한데, 아니면 그걸 아예 모르시거나 그런 거를. 아유, 괜찮아 들어갔고, 저 정도 에너지, 아, <laughs> 이제, 야, 아, 잠깐.
저의 동미러가 에너지 얼마 남았었죠? 오, 살아남았어! 나왔어요! 야습 나왔어요! 오케이, 야습 한번 막 먹이고 가면은 해골몽이 그래도 최선은 다해준 것 같습니다. 와, 이걸 남기고 야습을 쓰네요. 오케이, 좋습니다. 이 정도 에너지면은, 오케이, 지금 쿨다운, 아, 지금 타임 교체 그게 아니구나. 이거 사이코쇼, 아, 잠깐만, 지금 쉴드가 없는 상태여서, 아, 헤비봄버 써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은데, 아, 평타 마무리 됐으면 좋겠다. 평타 마무리 됐어요! 마무리 됐고요. 잠깐만요. 이렇게 되면은, 누가 헤비봄버 빨리 채우느냐. 근데 상대방 헤비봄버 한 번도 안 썼거든요. 헤비봄버가 없을 수도 있어요. 사이코 쇼크가 날라오면 제가 이기고요. 이 게임 사이코 쇼크인지 헤비봄버인지. 아, 헤비봄버 배우고 있었네요. 헤비봄버 썼지만 이겼고요. 잠깐만요. 상대방 근데, 아, 이거 마무리가 안 되나? <laughs> 잠깐만요. 아, 마무리가 안 됐어요. 아, 이거 사이코 쇼크 가야 돼요. 사이코 쇼크, 사이코 쇼크. 아, 그래서 에너지가 제가 조금 많아요. 조금, 아, 나왔다. 예. <laughs> 이겼어요. 아, 이거 진짜 눈곱의 싸움인 것 같습니다. <laughs> 이 동미러 대 동미러 싸움은, 아, 이거, 아, 좀, 아, 이걸 이렇게 이기네. 아, 뭐. 자, 미꾸리 나오고, 자, 주주. 주주 나왔는데, 자, 이거 진흙폭탄 가고요. 아까 학습을 했죠. 아까 주주가 <laughs> 아쿠아테란이 얼다바람 나오는 걸 학습을 했기 때문에 일단 둘 중 하나는 맞아줘도 둘 다 뭐 하나 버틸만 했거든요. 상대방도 쉴드 안 썼기 때문에 저도 쉴드 안 쓰고 가겠습니다. 얼다바람 날라왔고요. 그쵸. 얼다바람 같은데 쉴드 쓰면은 진짜 너무 아까워요. 안 쓰기 정말 잘한 선택인 것 같고, 자, 여기서 진흙폭탄 한 번 더 쓰는데 상대방 쉴드를 쓸지 안 쓸지. 오케이, 쉴드 안 쓰셨고, 오케이, 저 같아도 안 썼을 것 같긴 해요. 저 여기서 아쿠아테일이 제가 먼저 나온다면은, 아, 쉴드 쓰고 아쿠아테일 하나 더 날리겠습니다. 쉴드 하나 더 쓰고 아쿠아테일 나오거든요. 오케이, 아쿠아테일로 먼저 교체를, 먼저 포켓몬 보여주는 게 이번 판 느낌이 좋지 않아요. 이번 판은 그냥, 상대방도 쉴드 썼어요. 자, 뭐 서로 쉴드 하나 쓰면은 뭐 괜찮은 선택인 것 같고, 이렇게 좀 애매할 때는 동미러 꺼내서 뭐 얼다바람 맞아도 괜찮으니까, 오케이. 근데 얼다바람 맞지 않은 채 마무리가 됐고요. 어떻게 보면은 좀 최상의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상대방도 이렇게 동미러가 나왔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 제가 평상시라면 해골몽을 꺼낼 수도 있겠지만 이게 해골몽 꺼내면 상대방도 이제 교체권이 있기 때문에 아직 해골몽을 먼저 선뜻 꺼내기가 힘들어서 이거 그냥 이번 판 타임아웃 승부로 가볼까요, 여러분들? 제가 피가 좀 더 많잖아. 제가 조금 피가 많은 상태로 끝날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한번 가볼까요? 한번 가볼까요? 이번에? 이번 판? 지금 실도 양쪽 다 한 번씩 하나씩 똑같고, 그리고 저는 동미러를 최적 개체값을 나름 좀 맞췄기 때문에 이렇게 개체값, 이렇게 계속 똑같은 기술, 똑같은 평타 주고받으면은 피 차이가 점점 벌어질 겁니다. 지금도 여러분들 육안으로 확인이 되실 거예요. 저는 동미러 개체값을 어느 정도 맞춘 포켓몬이기 때문에, 아, 서명님 구독 감사합니다.
현규님 구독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육안으로 확인되시죠? 그쵸? 상대방 분은 이쁜 거 그냥 겉멋에 찌들어가지고 그냥 1호치 동미러 키워오신 것 같은데, 지금 이 개체값 차이 때문에 여러분들 CP에서는 차이가 안 나지만 여러분들 저거는 분명히 좀 공격력 개체값이 조금 높은 거거든요. 여러분들 뭐 공격력 개체값이 높으면은 뭐 차징 선두권 있지 않냐? 맞습니다. 공격력 선두권, 공격력이 높으면 선두권을 차지가는데, 여러분들 근데 개체값 공격력이 낮다고 해서 공격력이 높아지는 거 아니거든요. 왜냐면은 공격력을 낮추면은 피로 레벨을 높일 수 있어서 실제 공격력은 조금 더 높일 수가 있고요. 이거 근데 차이가 왜 안 벌어지지? <laughs> 잠깐만요. 어느 정도 개체값을 맞췄나? 차징을 모아놨었나? <laughs> 저 차징을 좀 어느 정도 모아놨었나? 아니, 렉 걸렸나? 왜 이러지? <laughs> 아, 잠깐만요. 이러면 제가 좀 에너지가 밀리기 시작하는데요? 차징을 모아놨었나요? 초반에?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 이게 상대방 남은 포켓몬이 하나가 뭔지 모르기 때문에 진짜 저도 해골몽을 선뜻 꺼내기가 진짜 힘들고, 상대방 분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쉴드 하나씩 남았고, 야, 근데 상대방 분도 고집이 있네. 끝까지 다음 포켓몬을, 아, 소미안이에요, 소미안. 잠깐만, 소미안이면은 저도 일단은 이제는 교체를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이 해골몽으로 괴상한 바람 버프를, 와, 근데 괴상한 바람 버프가 안 터져 있는 상태로 싸우니까, 와, 진짜, 어떻게 비벼 볼 수가 없네요, 소미안한테. 소미안, 아, 너무, 아, 버프 터져! 아! 터졌어요! 이렇게 되면 이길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타임아웃 걸려가는데요. 잠깐만, 여러분들 제가 쉴드를 이번에 쓰고, 아까 여러분들 체력 많은 사람 이긴다고 했잖아요. 그쵸?
어떻게 되지? 아, 근데 체력이 누가 많은지 모르겠네. 아, 근데 체력이 누가 많았죠? 아, 근데 저 야습 한 방 날리고 죽으면은, 야습 한 방 날리면은 소미한 잡는 건데. 아, 체력이 누가 남았죠? 아, 근데 이걸로는 좀 구분하기 힘든 것 같긴 하네요. 좀 소미한 체력도 그렇고 해골몽 체력도 좀 비슷했고 동미러도 서로 좀 비슷했는데 이거 누가 내일 이 영상 다시 보셔서 판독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육안으로 아까 느끼기에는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끝났죠. 이번에 확인을 못 하는데요. 아, 어떡하지?